부산에는 많은 사찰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대표적인 사찰으로는 범어사, 삼광사, 그리고 해동용궁사입니다. 해동용궁사는 중국, 대만인들 비롯하여 많은 외국이 찾는 부산여행에서 빠지지 않은 사찰이며, 삼광사는 연등축제 기간에 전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범어사는 부산을 대표하는 사찰로서 언제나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으며, 금정산 고당봉을 산행하는 사람들도 범어사를 지나 산행을 시작합니다. 부산에는 앞서 소개한 범어사, 삼광사, 해동용궁사 이외 각자 자기만 특색 있는 멋을 지닌 사찰이 많습니다. 누구에게나 알려진 해동용궁사, 범어사, 삼광사도 반드시 방문해야 한다면 지금부터 소개하는 사찰은 지인들과 꼭 사찰여행을 해야 하는 부산의 숨겨진 사찰입니다. 놓쳐서는 안되는 숨겨진 보물 사찰을 지금부터 소개하여 드립니다. 먼저 간략하게 소개하여 드립니다. 1. 병풍암 석불사는 현대 불교 조각의 거장들의 예술품이 남겨진 사찰입니다. 2. 금정산 미륵암. 암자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깡패인 암자입니다. 가을에 특히 아름답지만 언제 가더라도 좋습니다. 3. 황령산 우암사. 국내에 여러 동굴법당이 있으며 부산에도 동굴법당이 있지만 우암사가 동굴법당 중 가장 깁니다. 4. 백양산 운수사. 대웅전이 보물이며 해가 저무는 노을이 아름다운 천년고찰입니다. 5. 황령산 말사. 부산의 여러 사찰 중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천년고찰 말사는 황령산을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6. 장산 원각사. 장산마을 근처에 있는 원각사는 해운대를 내려다보는 풍경이 아름다운데 특히 초여름 해무가 펼쳐지는 시기가 좋으며 부산에서 넓은 차밭을 볼 수 있는 사찰입니다. 7. 백양산 선암사. 천년 고찰로 작지만 동백숲이 아름답고 매화와 벚꽃이 피면 사찰이 꽃밭으로 바뀌어 봄에는 꽃대궐을 이룹니다. 8. 구봉산 월봉사. 옛 부산항을 마주하여 바라보는 풍경이 일품인 월봉사는 풍경 맛집임에도 거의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사찰입니다. 9. 천마산 칠보사. 남포동과 영도 앞바다 풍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풍경 맛집 사찰임에도 현지인도 잘 모르는 숨겨진 풍경 사찰입니다. 10. 구봉산 금수사. 일제강점기 무렵에 건축된 금수사는 일본풍 사찰이라는 분위기를 강하게 느낄 수 있는 정원 같은 사찰입니다. 11. 백양산 삼소암. 아주 아주 작은 암자이고 오르는 길이 무척이나 가파르지만 작은 법당에 작은 도랑이 흐르는 매우 보기 드문 암자입니다. 12. 장산 안적사. 탱화가 근대 불교 탱화로 변화하는 과도기적 탱화를 볼 수 있고 조용한 숲속 깊은 곳에 있어 쉼과 편안함이 있는 사찰입니다. 13. 녹산 순흥엄사.
부산 바다를 앞마당 풍경으로 사용하고 능소화가 아름답게 피는 바로 앞 정원 같은 사찰입니다. 14. 범어사 청련암. 지장보살을 포함하여 다양한 나한이 있어서 처음 보면 한국이 아닌 외국에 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암자입니다. 15. 금정산 금강옥 불사. 입구부터 이채로운 석상이 반겨주는 옥불사는 동양에서 제일 큰 옥으로 불상을 만들어 이채롭고 돌에 새겨진 부처도 이색적인 사찰입니다. 범어사, 삼광사, 해동용궁사, 그리고 소개한 15개 사찰 외에도 소개하지 못한 이색적인 사찰이 부산에는 아직 더 많이 남아있습니다. 거대한 바위가 떨어져 화제가 된 약수정사, 단풍이 너무 아름다운 장안 사첩 하남, 일본에 의해 부산에 처음 세워졌던 남포동 대각사, 금강공원 내 조용한 사찰인 소림사, 광안리 풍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백련사, 해운대 야경과 광안대교 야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약수암, 국내에서 제일 작은 동굴법당, 숭림사, 뒷대나무 숲이 아름다운 내원정사 등등 부산 곳곳에 자신만의 특징을 지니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사찰은 많습니다. 소개하는 사찰에 가는 방법은 각각 다르기에 개별적으로 소개하지 않고 정리하여 소개하여 드립니다. 일부 사찰은 걸어서만 갈 수가 있기 때문이며 일부 사찰은 승용차를 이용해야 갈 수도 있기에 소개하는 사찰은 계획하실 때 가는 방법을 반드시 참조하시는 게 좋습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여행지에 또 뵙기를 희망합니다.